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강아지들이 산책할 때 종종 하는 귀여운 지렁이 댄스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여러분도 강아지가 지렁이에 몸을 비비는 모습을 보신 적 있죠? 그 모습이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도대체 왜 그런 행동을 하는 건지 궁금하시죠? 강아지들은 기본적으로 냄새에 대한 감각이 아주 뛰어난 동물이에요. 그래서 땅 위에 있는 지렁이의 냄새를 맡았을 때 그들은 마치 새로운 친구를 만난 것처럼 흥미로워해요. 그리고 그 냄새를 몸에 묻히면서 일종의 시그널을 보내는 거죠. 다른 강아지들에게 여기 좋은 냄새가 있어 라고 알리는 거랍니다. 또 지렁이는 강아지에게는 아주 특별한 촉감이기도 해요. 땅에서 기어다니는 그 부드럽고 미끈한 느낌이 강아지들에게는 신기하고 재미있는 경험이겠죠. 그래서 강아지들은 자연스럽게 지렁이의 몸을 비비며 더 가까이 접촉하려고 한답니다. 그러니 여러분, 강아지가 지렁이와 노는 모습을 보면 놀라지 마시고 사랑스럽게 바라봐 주세요. 그들의 지렁이 댄스는 새로운 세상을 탐험하는 즐거운 방법이니까요. 그럼 오늘도 사랑하는 반려견과 즐거운 산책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